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은 무슨 뜻인가? 예수님이 꿇어앉으신 것처럼 우리도 꿇어앉아 꼼짝없이 매인 사람들의 더러운 부분을 만져주고 사랑 없는 그들을 사랑으로 씻어주는 것이다. 바울은 이렇게 썼다. 서로 인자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하지만 나는 잘못이 없어. 속인 건 내가 아니야. 거짓말한 건 내가 아니야. 잘못한 쪽은 내가 아니란 말이야. 당신은 말할 것이다. 과연 당신 잘못이 아닐 수 있다. 그러나 예수님도 잘못이 없었다. 그 방에 있던 모든 이들 중 다른 사람으로부터 발 씻김을 받을 자격이 있는 분은 예수님뿐이었다. 그런데 그분이 발을 씻기셨다. 마땅히 섬김 받아야 할 분이 오히려 다른 이들을 섬기셨다. 관계가 성공하는 것은 죄 있는 쪽이 벌을 받아서가 아니라 죄 없는 쪽에서 베푸는 긍휼 때문이다.